뭐 왜 이렇게 세냐?
야, 내가 뭐 좋다고 했지, 이때까지.
나 사 단 점프 되는데?
하늘을 난다. 허공답보.
아, 근데 높이는 못 뛰어.
점프의 의미가 있어, 그게?
와, 시계탑이다.
시계탑.
약간 시계탑 한번 왔었는데?
미친 쌍검 든 새끼 만나서 반으로 썰렸지. 엘리트. 식인종이야, 쟤가? 식인종 컷 왜 이래 높냐?
사람 잡아먹으려면 저 정도는 해야지.
뭔 식인종이, 씨. 양손에 쌍검 들고. 사람인지도 몰랐다. 로봇인 줄 알았는데.
진짜 게임 미쳤어?
왜?
난 그냥 여기까지 단순히 열쇠 하나 먹으러 온 거야?
열쇠를 얻었잖아. 긍정적으로 생각해. 와, 고폭 수류탄.
와,
와, 드디어 넘었다.
가 아닌 것 같은데?
시탑으로 들어온 거야, 그냥? 감염자?
성우 감염됐어.
뭔 개쌉소리일까 갑자기?
불태워야 하는데.
와, 와 질량.
와, 뭐냐? 야, 씨.
그냥 원래 쓰던 거 들고 가자. 큰 폭발을 일으킵니다.
그지가 좋아하겠다.
내 폭발.
화염수류탄.
화염수류탄.
어, 이거다. 광속. 높은 성 봉우리. 높은, 어, 높은 봉우리성이네.
어, 뭐야 저거.
작살 아니냐 방금 들고 있던 거? 어, 뭐야 저거?
오, 오, 끌어들인다.
와, 다행이다.
아씨!
야, 안 아픈데?
안 아프다기보다 내가 체력이 많아. 와씨.
달린다.
지, 지감, 지감.
잠만 잠만 잠만.
성열수.
뭐야 이거? 뭐야? 선, 선수 필승.
등 좀, 등 좀 주물러.
야야.
와.
반사딜. 역시 람모스야.
등 좀, 등 좀 주물러.
근데 피 없으면 다 스킵 때리고 달리면 안 돼?
나 적 잡으면 피차잖아.
차는 거보다 까이는 게 많은 것 같은데. 와,
와, 약병.
이거 지금은 나쁘지 않, 않을 수도 있, 있어. 오케이, 가자. 아씨. 큰일났다.
어, 어.
어.
왠지 아래 가시 있을 것 같은.
아씨.
안전하게 하자.
저기 아래 가시 있었어야 되는데.
있겠냐고. <laughs>
드디어 마지막 보스인가?
와, 뭔 패턴이, 씨.
더 키워서 와라.
은행 직업?
어? 리스코 브레인이다.
어, 뭐야, 이거?
보스러시 아님?
가자. 아, 뭐야. 처음부터 깨야 되나?
문이 안 열려있네.
아, 이 중에 고르는 거야?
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? 피, 피카츄?
야, 이거 공격력 왜 이래? 어, 작살이 더 높네. 와, 씨. 만 이천. 와, 무엇이다.
팔천 딜의 무.
어, 조졌다. 뭐야, 이거?